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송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증인 좀 보실까요?
네.
예, 이완규 전 법제처장님, 예, 좀 증인으로 나오셨죠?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증인 아니신가요? 아, 그럼 증인이 아닌 예, 전 법제처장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뭘 모십니까?
네, 아까 인사드렸지 않습니까? 예, 드리겠습니다. 네. 질의하십시오.
아, 제 질의 시간인데요. 예, 좀 자제해 주세요. 더구나 저분은 또 전 법제처장이고 좀 그래도 질서를 지켜주세요.
네, 증인석에 오시고 또 퇴장하실 때 보통 인사를 하시는 게 국회에 대한 예의, 국회보다는 국민에 대한 예의겠죠. 왜냐하면 국민들이 보고 계시니까. 지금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송석준 의원 질의하시죠.
예, 예, 우리 이완규 법제처장님, 그 처음 지난 윤석열 정부 때 법제처 임명당 당시에 야당 의원들이 엄청 공격을 많이 했죠.
예.
윤석열의 법률적 호위무사냐? 예, 그런 얘기 들으셨죠? 예,
의원님, 죄송합니다만 저는 오늘 이 증인에 대해서 안가모임 관련 신문 요지로 증서 출석 요구서를 받았고, 이 문제는 제가 지금 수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증언할 수가 없어서 선서를 거부하고, 이 증언을 발언을 안 할 거기 때문에 다른 걸 물어보셔도 제가 지금 그 답변 드리고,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발언을 안 하실 겁니까? 예. 발언을 안 하실 겁니까? 예. 그러면 그냥 편히 앉아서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서서 좀 잠깐 지켜보셔도 되고요.
예, 말씀하시는 거 듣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좀 들어주시죠. 예, 우리 저 이완규 법제처장님 많이 아마 착잡하실 겁니다. 작년 이맘때와 우리 1년 사이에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이재명 정부입니다. 우리 법제처장님, 예, 그 이번에 법제처장이 되면서 많은 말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요 직전에 그 바로 이재명 대통령 재판 맡았죠?
그렇습니다.
예. 자, 그 재판을 맡았으면은 그런 분이 지금 이 자리에 법제처장이 와 있다는 것은 이해충돌 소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자, 우선 그 본인이 몸담았던 그 조직, 그분들은 그대로 활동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직간접으로 소통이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죠. 우리 대한민국의 이런 사회 구조상. 자, 거기에다가 지금 이 법제처라는 데가 어떤 데입니까?
몸담았던 조직이라는 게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법제처라는 것은 예를 들면 의원적 법안에 대한 검토라든가 여러 가지 국가 법 제도에 여러 가지 해석상 문제가 있을 때 판단해주는 그런 자리예요. 자, 지금 수많은 법적인 어떤 문제가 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주변에 얽혀 있어요. 예? 잘 아시는 대로 5개 사건에 12개 혐의로 좀 재판을 받고 있는 분, 그분을 변호하던 분 아닙니까? 그분이 또 지금 또 예민한 우리 법 해석에 있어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또 해석하는 주무 그런 장관 자리에 와 있단 말이죠. 법제처장 자리에 와 있단 말이죠. 자, 이것은 누가 봐도 이해충돌 소지가 다분한 거 아닙니까? 본인은 아니라고 얘기하겠지만 아마 우리 이완규 처장님은 당연히 그렇지 않을 거라고 지금 아마 얘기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바로 법제처장이 한 번뿐이 아니잖아요. 지금 저 이재명 대통령 되기 전에 변호인단에 있던 이태영 비서관, 변호사, 민정 비서관 돼 있어요. 대통령실. 전치형, 또 선거법 관련 재판 받는 분, 변호하던 분, 공직기강 비서관, 이장영 대북송금 사건 담당 법무비서관, 이찬진 대북송금 변호사 금감원장, 김이수 국정원 기조실장, 조상호 법무부 장관 정책보좌관, 차지훈 주유엔 대사. 이게 무슨 대한민국 공직이 사유물입니까? 옛날에 물론 미국 그 건국 초에는 그 전리품이라고 그래갖고요. 우리 저 선거에 이기면은 선거에 도왔던 분들 이렇게 공직을 주는 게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이렇게 범죄를 저진 대통령을 변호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도대체 범죄를 저지르고서 재판을 받고 있는 대통령이 자기를 변호하던 변호사들을 공직 구석구석에, 그것도 이해충돌 소지가 직접 있는 법제처장 같은 자리, 거기다가 대통령실에 우르르 갖다 성 쌓듯이 자리를 메꿨단 말이에요. 이게 나라입니까?
네, 답변하겠습니다.
정말 이게 말이 안 되죠? 예? 거기다가 지금 뭐 이게, 예? 지금 법제처장, 우리 전 법제처장 분명히 저분도 뭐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관계가 있을 거예요. 뭐 사법고시 동기인지는 전 잘 모르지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재판을 받았습니까? 범죄 혐의자로 국민들의 지탄을 받았습니까? 그런데 저분이 법제처장 됐는데 법률 지식이 공부하고 충분하고 훌륭해서 법제처장을 임명했는데 저분을 보고 윤석열의 호위무사라고 야당 의원들이 당시 공격하고 매도하고 공격을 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이 범죄 5개 사건에 연루되고 12개 혐의 있는 대통령이, 그런 대통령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 역사에 없었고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드물어요. 근데 그분을 부연했던 분들이 온국 공직을 다 둘러싸고 심지어 법을 예민한 해석을 하는 법제처장에 바로 변호를 했던 분이 이 자리에 와 있는데 본인은 이해 이해충돌
예, 답변하겠습니다.
있겠어요?
먼저 그 이재명 대통령이 범죄, 예,
한번 들어봅시다. 본인의 저는 이거는 완벽한 이건 이해충돌이라고 보는데 본인은 어떤 식의 항변을 할지 한번 그러면 얘기해 보세요. 다 국민들께서 평가하고 계시니까. 대신 이완규 우리 전 법제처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하실 수 있으면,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해주세요.
할 말은 많습니다만 하지 않겠습니다.
예, 답변하겠습니다.
얘기가 있을 겁니다.
예,
네, 충분히 시간을 갖고 얘기하세요.
예,
다 변명인 줄 다 국민들 알고 있지만 한번 들어봅시다.
네, 짧게 답변하십시오.
그 이재명 대통령이 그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완규 전 잠깐 계십시오. 이완규 증인.
그 유례가 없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나라 검찰권, 그렇습니다.
변호사의 혐의가 다 범죄가 아니에요?
다 무죄입니다.
다 무죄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어거지로 검찰들이
심지어 가장 대표적인 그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제 변호인단을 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그 가장 그 민간 대장동 업자들하고 사이에서 한번 만난 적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돈 한 푼 받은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백억의 배임죄로 기소를 하고 뭐 제3자 뇌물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이건 유례가 없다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유례가 없는 것이 아니고 이재명 대통령을 그렇게 무고한 대통령을 그렇게 검찰권을 남용해서 기소한 우리나라 검찰의 이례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이 그 인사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뭐 보훈 인사라든가 무슨 뭐 그 변호인에 대한 무슨 뭐 보답이라고 일각에서 얘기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물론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잘 아는 사람들 그리고 같은 가치관, 같은 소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같이 일하고자 하는 그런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전 단순히 대장동 변호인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사법연수원 시절부터 같이 활동하면서 같은 생각을 나눴고 같은 가치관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그렇고 오랫동안 또 법원에서 법률 관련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법제처장으로 임명을 한 것이지 무슨 보훈이라든가 뭐 보답이라든가 그런 차원에서 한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 차원에서라면 지금 대장동 변호인들 모두 다 공직에 있어야 되겠죠. 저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다른 분들의 경우에 뭐 그렇게 모아놓으니까 숫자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전체 수백 개, 수천 개의 공직에 비하면 굉장히 미미한 수치입니다. 예.
네.
대장동 사건에
마무리해 주십시오. 송석준 의원님.
있는데 여러분 배임죄라는 게 있죠.
시간 지나갔으니.
분명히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 때 바로 금매를
송석준 의원님, 이미 발언 시간 많이 지났으니 마무리하십시오.
줘서 바로 금매들을 이용해서 사실은 민간 업자들이 사익을 편취해서 그 이익을 나눠가진 사건이에요. 거기에 이재명 대통령이 중심에 있는 거예요. 모든 1억 건을 거기다 맡겼어요. 그래서 배임죄 혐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혐의가 나타난 거 아닙니까?
자, 송석준 의원님, 좀 정리해 주십시오. 모범을 보이셔야 됩니다.
양두구육이라고 있어요. 남의 탈을 쓰고 실질적으로 몇 분을 더 하는 거예요? 몇 분을? 늑대처럼 다
우리 송석준 의원님 품격을 지켜주시고 우리 룰과 질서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대장동 사건의 중심에 명심하시고.
자, 그만 말씀하시고요. 자, 이완규 증인, 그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변호인 하지 않았어요? 징계 사건?
징계 사건 변호했습니다.
변호인 했죠? 그리고 장모 최은순, 윤석열 장모 최은순 변호인 했죠?
아닙니다.
변호인 안 했어요, 이거는?
네, 그건 아닙니다.
네, 그건 확실합니까?
네.
네, 어쨌든 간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건의 변호인을 했고 변호인단을 아예 이끄셨던 것 같아요. 맞죠?
변호인이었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자, 뭐 지금 네, 우리 송석준 <laughs> 의원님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장경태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